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아침에 이제 예, 핫앤쿡의 라면애밥 나가사키 짬뽕을 먹으면서 아침을 시작을 하면서 어, 요새 베트남에 많이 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일하러, 일하러 가시거나 아니면은 회사를 차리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베트남 노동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이 친구에 대해서 뭐가 있는지 알려드리면, 첫 번째 이제 발열체, 그리고 발열체는 일단은 이 봉투, 봉투 속에다가 착 찢어가지고 이렇게 밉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가만두고 이 친구 애를, 이게 본품이에요. 이걸 빼고 열고 보면은 이런 스프가 있어요. 이런 스프를 하고, 잠깐만, 아, 살초제는 이건 빼줘야 돼요. 살초제는. 그리고 물을 넣고 이렇게 넣고 담가줍니다. 그 다음에 아 맞다, 이거 잠깐 열어놓고 이렇게 끓어요. 이렇게 이렇게 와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약 몇 분이야 이거? 십 분이 걸리거든요. 그동안 노동개혁에 대, 노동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 오늘은 베트남 공통결정 일 조 이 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왜냐면 일 조하고 이 조 너무 양이 어, 아무래도 여기에 베트남어를 알고 계시는 분보다, 분보다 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그 중요한 단어는 이야기를 말씀드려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 한꺼번에 몇 장씩 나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오늘은 일 조, 이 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삼, 사 조를 하고 하겠습니다. 뿅.
그래서 일 조는 일 조부터 하죠. Điều một phân biệt điều chỉnh 이라고 하는 건데요. 먼저 여기에서 điều 라는 것은 무슨 무슨 급, 무슨 무슨 것, 말, 조, 조절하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죠. Cân nhắc tất cả mọi điều, 모든 것을 고려하다. 왜? Cân nhắc 고려하다, 고려했어요. Tất cả, 모, tất cả mọi, 모든 것을요. 어, 모든 든 điều 것을요. Điều kiện cần, điều kiện cần 하면은 필요 조건이라 그래요. Điều kiện 이라면 조건인데, 어, 이 điều kiện 이라는 말을 많이 볼 때는 그 우리 베트남에서 이제 카드 발급받을 때, 때 이제 보통 많이 보이는데요. 그러면은 뒤에 điều kiện phát hành 이라고 이래요. Phát hành 이게 뭐냐면은 발행하다, 발행 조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điều kiện cần 하면은 필요 조건인데, cần은 이제 보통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 조동사로 알고 계시지만 베트남 문법은 딱 영어처럼 확정적인 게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명사, 형용사화 쓸, 쓸 수도 있어요. 네. 그 다음 것, phạm vi라는 것은 범위라는 거예요. Điều đó nằm ngoài phạm vi năng lực nhận biết của trẻ em. Điều đó 그것은요, nằm ngoài 아, 밖에 있어요. Phạm vi 범위 밖에요. Năng lực 능력 밖에요. Nhận 받고요. Biết 안 돼요. 그러니까 인지 능력 밖에 있대요. 누구 인지 능력 밖에 있냐면 trẻ em 야, 아, 아이요. 그러니까 그것은 아이의 인지 능력 범위 밖에 있다 라고 하는 거죠. Điều chỉnh 이건 뭘까요? 조정하다, 규정하다 라는 뜻인데요. 어, đề xuất điều chỉnh các tình bằng ngày đối với thời, thời hạn thị thực 이라고 하는 건데, đề xuất 발의했대요. Điều 아, 대해서 발의했는데, 대 뭐뭐에 대해서 xuất 발의했대요. 그런데 chính cách 정책에 대해서 발의를 했대요. 어떤 정책이냐면 các định 계산하는 걸요. 무슨 방, 방? 뭐, 뭐로써요? ngày 일자로써요. 그리고 이게 바, 너의 바꾸는 것을요. 그리고 뭐에 대해서요? 뭐가 뭐에 대해서로 해석될 때도 있어요. Thời hạn thị thực 비자 기간, 비자 기간에 대해서요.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서 Đề xuất điều chỉnh cách 어, chỉnh cách tính bằng ngày 어, ngày đối với thời hạn, thời hạn thị thực 이라면 비자 기간을 계산하는 규정을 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발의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다음 거. 어, 그래서 노동법 첫 장의 일 조에서 뭐라고 시작하고 있냐면 Bộ luật lao động 동 quy định tiêu chuẩn lao động 이라고 합니다. 노동법은요, 노동에 대한 기준을 결정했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quy định 이라고 하면은 결정하다, 규칙 의미예요. 의문 뭐죠? Khi biên giới giữa hai nước không được quy định rõ ràng thì hay có việc luận luận 이렇게 한, 한단 말이죠. 뭔 말이냐면 khi 뭐뭐 할 때요. Biên giới giữa 경계선이요. 뭐에 대한 경계선이면 hai nước 두 국가의요. Không được 할 수 없디요. Quy định rõ ràng 어, 결정할 수 없디요. 정확 명확하게요. 어, 그런다면 thì 가지고 있어요. 가질 수 있어요. 어, việc loạn xộn 어, 복잡한 일을 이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Tiêu chuẩn 이라고 하면은 기준이란 뜻인데요. Cả nước có chín trường đại học được công nhận đạt chất lượng giáo dục theo tiêu chuẩn nước ngoài tăng hai số với năm ngoái 라고 하는데 cả nước 이라고 하면 전국에 있는, 전국에 거 가지고 있어요. chín trường đại học 아홉 개 대학을 가지고 있대요. 그 아홉 개 대학이 뭐냐면 즉 가능하대요. Công nhận đạt 공인을 받았대요.
Lượng 뭐, 뭐 무슨 양이냐면요. 무슨 애, 무슨 질이냐면요. Giáo dục 교육에 대한 질이에요. 그런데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얘네들 공인을 받았냐면 따라서요. Theo tiêu chuẩn nước ngoài 해외 기준에 대해서요. 어, 음, 해외 기준에 따라서요. Tăng 상승했대요. 늘었대요. Hai 두 개가요. Số 두 개의 곳이요. Với 어디하고 비교해서요? Năm ngoái 작년에 비교해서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쉽죠? 어, trách nhiệm 라고 하면 책임이라는 뜻인데요. Anh có trách nhiệm về sự thiệt hại 라는 건데, anh 너님은요, có 가지고 있어요. 책임을요. 뭐, về 뭐에 대해서요? Sự thiệt hại 손해에 대해서요. 네, 괜찮죠? Lao động Lao động이라고 하면은 노동하다, 노동 이런 뜻인데요. 어, 뜻인데요. 예문 한번 읽어보죠. Tiếp tục hỗ trợ lao động bị mất việc đến hết năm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ba. 해석해보죠. Tiếp tục 계속한대요. 뭐를요? Hỗ trợ 지원하는 걸 계속한대요. Lao động 어, lao động 노동자를요. 근데 어떤 노동자냐면 bị mất việc 실직한 실직한 노동자를요. Đến 언제까지요? Hết 끝날 때까지요. 뭐가 끝날 때까지요? Năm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ba 이천이십삼 년이 끝날 때까지요. 이걸 좀 어색하니까 정확하게 이제 바꾸, 더 깔끔하게 바꿔, 바꾸면은 어색하진 않구나. 이십삼 년 말까지 실직자를 계속 지원하겠다라는 거죠. 다음으로 sử dụng 사용하다, 사용 이런 뜻인데요. 어, 예문 한번 봐보죠. Tôi đang sử dụng iPhone. 저는 아이폰 쓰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되냐면 저는요, tôi đang 하고 있어요. Đang sử dụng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 뭐를요? 아이폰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대표하다, đại diện, đại diện이라고 합니다. 어, 예문 볼게요. Mỗi người tấm lòng Bầu anh ấy làm việc đại diện 이라고 합니다. Mỗi người 하면 모든 사람이요. 동 같아요. Lòng 같은 마음으로요. Bầu 어, 선출했대요. 같은 마음으로 선출했는데 니를 anh ấy 그 사람을요. 뭐에, 뭐를 위해서? Làm đại diện 대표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선출을 했대요. Điều hai 두 번째 Điều hai đối tượng áp dụng 적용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người lao động, người học nghề, người học nghề và người làm việc không có quan hệ lao động, người lao động 이라면은 노동자, người học nghề 하면 수련생 내지 인턴, người học nghề và người làm việc 어, 수련생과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인데 노동 관계는 없는 사람 인데 이거 하면은 어 <clears throat> 옆에서 보면은 이제 어 만화 같은 거나 소설 같은 거 배우는 이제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 돈 덜 받거나 이상하게 받고 혹은 대학원생들을 의미하겠죠. 어, 두 번째는 당연히 người sử dụng lao động 노동을 사용하는 사람이니까 어, 고용주. Người lao động nước ngoài làm việc tại Việt Nam 이라고 하면은 이래서 우리가 어, 입국 허가서 입국 잠깐 노동 허가서를 이제 일하기 베트남에서 일하기 전에 받아야 되고 거주증을 받아야 되고 하는 이게 법적인 근거가 돼요. 왜냐면은 어, 이 조에서부터 베트남에서 일하는 외국인을 노동법의 범주에 포함을 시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다시 <clears throat> 그래서 cơ quan, 기관, tổ chức, 단체, cá nhân, khác 다른 사, 다른 개인들인데 có liên quan trực tiếp đến quan hệ lao động 직접적인 노동 관계가 있는 기관이나 단체나 다른 개인도 포함을 시킨다는 거죠. 이제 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가볼까요? 오, 오, 잘 됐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보시고 댓글창에다가 가장 빨리 달아주시는, 네, 빨리 달아주시, 댓글을 빨리 달아주시는 일 등, 이 등, 삼 등한테는 제가 댓글 고정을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어, 첫 번째, 베트남 노동법의 이 조 적용 대상에서 규정하고, 규정을 하고 있는 사람 중 견습생 내지 인턴은 제외될까요? 아닐까요? 어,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가기 적합한 것은 뭘까요? 노동자, 사용자, 노동자 대표, 고용관계에서 사용자를 대표하고 근로관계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된 집단의 뭐뭐뭐는 국가에 의해 관리된다. <clears throat> 일 번 사랑, 우정, 평화. 이 번 의무, 자유, 평화. 삼 번 의무, 권리, 평화. 그리고 오 번은, 아, 사 번은 의무, 애국심, 권리. 오 번 의무, 권리, 책임. 이렇게 됩니다. 네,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clears throat> 만약 어, 가장 먼저 올리신 댓글을, 댓글을 다신 일 번, 이 번, 삼 번은, 삼 번께서는 는 정, 는 제가 댓글 고정해 드릴게요. 물론 맞췄을 때 한정으로요. 네, 이제, 이제 오늘 내일 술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